기둥을 한 1m 정도까지 이렇게 파고 난 다음에 세워줘요. 그래서 이게 조금 불편한 건 있고요. 그다음 또 하나. 이 신석기시대 움집이요. 그렇게 불이 잘 났대요. <laughs> 왜 그러냐면 이때도 여전히 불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집 한가운데다가 이렇게 불을 둬요. 이걸 이제 우리가 역사에서는 화덕자리가 있다. 말이 좀 어려워요. 그냥 들어주세요. 화덕자리. 화덕자리. 아, 불화자 쓰는군요. 예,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가운데 이렇게 불을 주다 보니까 가끔은 불꽃이 튀어서 불이 조금 잘 나긴 했답니다. 자, 하지만 신석기인들에게도 드디어 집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 집이 어디에 생겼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강가에 많이 생겼대요. 자, 아무래도 강가는요, 물을 구하기도 쉽고 뭐 넓은 평야지대도 있으니까 농사짓기 좋잖아요. 그래서 강가에 있었는데, 자, 지금부터 선생님과 우리 제자들 간에 약속 하나만 만들게요. 아, 뭐냐면요. 선생님이 이렇게 판서를 했어요. 그럼 제자들이 아, 정착 생활하면서 집을 짓고 움집을 만들었는데 그것이 강가에 있었구나. 너무 잘 알죠. 그런데요, 공부를 할 때는 간단한 약속이 필요해요. 영어로 in, I, in을 썼어요. 저 진짜 영어 못해요. 선생님이 앞으로 쓸 영어는요, B, C, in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in the house 이런 식으로요. 위치, 장소를 나타낼 때. 아, 그러면 강가에 움집이 있었어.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까? 예, 맞습니다. 선생님과 약속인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이 신석기인들의 생활 모습을 봤는데요. 여러분이 한눈에 딱 봐도 정말 중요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중요해요. 자, 그래서 나중에 시험에서는요, 뭘 물어보냐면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어떤 변화가 나타났습니까? 를 정말 잘 물어봐요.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그렇죠. 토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정착 생활을 하기 시작했어요. 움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이 모든 변화는 농사를 짓기 시작한 것과 관련이 있다라는 거. 아, 잘하고 있습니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마지막은요, 또 신석기인들이 어떤 옷을 입었는지 볼 거예요. 아, 분명히 지난번에 사진으로 봤는데 조금 기억이 날까 말까 싶죠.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릴 텐데요. 신석기 어느 마을에 아주 아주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입니다. 어떤 모습일지 상상 한번 하시면서 사진 볼게요.
자, 여러분이 생각하셨던 그 모습이 맞습니까? 아마 많은 제자들은 어머나! 라고 <laughs> 깜짝 놀랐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과는 조금 구분되어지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그 당시 가장 인기 많았을 어떤 신석기인의 모습을 재현시켜 놓은 거예요. 어째 좀 더 자세히 보니까 정말 예쁘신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눈에 띄는 것이요. 정말 화려해요. 그쵸? 머리에서부터 몸까지 정말 화려한데 특히나 장신구 많이 보이죠. 그쵸? 자세히 한번 보세요. 장신구 뭘로 만들었습니까? 그렇죠. 조개로 만들었어요. 조개로 여러분들 목걸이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지금 팔에 보니까 팔찌도 상당히 많죠. 사진에는 안 보이는데요. 이분은 발찌도 찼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조개로도 만들고요. 또 뭐로 만들면 동물 뼈를 깎아서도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모습이요. 구석기인들이 가죽을 입었었는데 이번에는 뭘 입고 있죠? 그렇죠. 옷을 만들어 입었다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모습 기억하시고요. 내용 정리 다시 할게요. 자, 그렇다면 신석기인들은 무엇을 가지고 옷을 만들어 입었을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옷을 만들어 입기 위해서는 실과 바늘이 있어줘야 되잖아요. 그럼요. 자, 그래서 그 당시에요. 실을 뽑아내기 위한 도구가 나왔습니다. 짜잔, 바로 이거예요. 자, 요거는요. 생긴 모습의 이름을 그대로 따서요. 가락바퀴라고 불러줘요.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안에 구멍 뽕 하고 이렇게 구멍이 나 있죠? 여기다 나무를 연결할 겁니다. 자, 그래서요. 원래는 이렇게 해주고요. 요걸 돌려주면요. 그 축을 중심으로 해서 실이 이렇게 실타래처럼 엉키게 될 거예요. 여러분께서 물레라는 거 들어보셨죠? 그 물레가 여기서 나중에 발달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렇게 해서 일단 실이 만들어지는구나. 여기에다가 뼈 있죠? 뼈로 바늘을 만듭니다. 그래서 옷을 만들어 입었어요. 자, 그 다음 또 좀 전에 봤더니 신석기인 정말 장식하는 거 좋아하죠? 그 중에서 눈에 많이 띄었던 것이 바로 조개입니다. 이 조개 껍데기로요. 자, 사람의 모습을 가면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요. 요거 이렇게 가운데 다 파버리고요. 끝에만 남겨주면 뭐가 되냐면요. <laughs> 제가 이렇게 주먹을 넣게 되면 팔찌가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선생님 강가에 살았다고 하더니 농사도 많이 지었고 이런 조개도 많이 잡아 먹었나 봐요. 예, 맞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장식품들을 만들었고요. 이거 이외에도 동물 뼈로도 모습을 만들었어요. 자, 이게 바로 신석기인의 생활 모습이에요.
아, 선생님, 저 이 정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런 표정이군요. 그래, 맞아요. 제가 우리 제자들의 실력을 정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이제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 기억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제자들을 위해서 제가 암기송을 만들어 왔는데요. 어떤 내용일지 일단 가사 먼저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서 배웠었던 내용들을요, 총 정리를 해봤어요. 자, 일단 신석기는 1만 년 전에 시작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1만 년 전에 시작이 되었고요. 간석기를 만들었대요. 이때 나왔던 대표적인 간석기라고 하니까 돌보습, 돌낫, 그리고 갈판과 갈돌이 있었습니다. 기억나시겠죠? 자, 그리고 농사를 드디어 짓기 시작했어요. 농사를 지으면서 토기를 만들었는데 그 토기를 이용해서 식량을 저장도 할 거예요. 그리고 조리해서 먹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살았던 신석기인들은 움집을 짓고 살았는데요. 어디에 있었다고요? 강가에 움집 짓고 살았고요. 또 예쁘게 장식하고 싶어서 조개 껍데기와 동물뼈를 이용해서 장식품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노래 불러볼까요? 우리 제자들 앞에서 이제 노래를 부르려니까요. 많이 긴장돼요. 저 그래도 잘할 수 있겠죠? 여러분도 힘차게 신나게 불러주세요. 가사 보겠습니다. 어디서 들어본 노래일까요? 떡볶이. 떡볶이를 먹으면 바로 그 노래이거든요. 가사를 잘 붙여주세요. 준비하시고요. 1만 년 전부터 간석기를 만들어 돌보습 돌낫 갈돌갈판 농경을 시작하고 빗살무늬 토기 제작 식량을 저장했어요.